So this one is like 시민의 역사.
시민의 역사. The tower, People's Tower.
So it's like Seoul Station. But the other way is like a Pyongyang Station.
시민의 역사는 그 도시에 대표되는 건축물들을 대상으로 이제 박스와 테이프를 가지고 일반 시민분들과 함께 만든다는 그런 부분에서 되게 의미가 있는 그런 예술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저희도 직접 그 올리비에그로스떼뜨 작가의 시민의 역사를 직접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
가시죠.
진짜 크다.
박스랑 테이프로만으로 만든 거래.
박스랑 테이프네 진짜. 종이 박스야. It's pretty big.
Yeah.
How do they get up there?
I don't know. That's actually...
That's super cool.
Yeah.
이건 시민들이 다 같이 만든 거야. 이거 이름도 시민의 역사잖아. 단체로 건축물을 만드는 경험을 공유하는 거야.
오. It's pretty strong.
What if you knock it down?
Yeah, but they're gonna do it anyways.
<laughs> Let's go look at the other one.
Yeah.
The other one is Pyongyang.
go. Mm-hmm. It's a Seoul Station. Now we are going into Pyongyang Station. Let's go. Uh, soon they're gonna destroy all these things together.
mm-hmm. I feel like it's a bit dangerous. <laughs>
No, it's just a paper.
Okay, don't don't destroy it yet. <laughs>
지금 저 뒤로 보이는 시민의 역사라는 건물을 들어서 옮긴 후에 같이 함께 철거하는 그런 퍼포먼스를 한다고 합니다.
이 건물이 들어지네요.
네.
우와.
이거를 백삼십 명이서 들고 있는 거라고 한, 하던데.
와, 움직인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오오오.
오. 와, 저희가 드디어 리액션다운 리액션이 나오고.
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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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위험해, 위험해.
와, 저렇게 큰 거를 박스로 만들었다고 해도 진짜 크잖아요, 저게. 저게 저렇게 움직이네요.
진짜 예술의 예자도 모르지만 진짜 이거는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, 진짜. 뭔가 웅장하고 되게 멋있어요.
It's crazy.
Oh my god. <laughs>
Wow. It's going away.
무너뜨리기 직전입니다.
이거 옮긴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안 움직일 정도로 엄청 무거웠는데 들리기 시작하니까 완전 하나도 안 든 것처럼 가벼웠어요.
나도 들어보고 싶다.
니 조금해서 못 든다.
<laughs> 오오오. 이거 보이시죠? 저거 보이시죠?
네, 왼쪽에 있는 평양역과 오른쪽에 있는 서울역을 이제 부순다고 하니까 한번 같이 보시죠.
이제 부시러 갑시다.
갑시다.
예! 예! 아, 좋네요. 이렇게 체험하는 거 직접, 어? 얼마나 좋습니까?
맞아.
빨리 가서 부시자.
아!
단단한 거 봐. 이거 안, 안 부셔져. 그거 왜 주워오는데? 오오오, 오.
여러분, 지금 보니까 이게 다 지금 해체가 됐어요. 아, 그렇게 큰 성이 다 부셔졌어요.
너무 아까워.
새롭고 재미있는 그런 행사인 것 같아요, 이런 것도.
지은 것도 시민이 참여했고 부수는 것도 시민이 참여한 거잖아요.
그렇죠.
그게 되게 남다른 것 같아요.
아, 그럼 애기들도 참여하고 아이, 어른 할 거 없이 다.
아, 좋습니다.
작품을 이렇게 부시고 이렇게 거리에서 북한산을 등지고 이렇게 작품 어디서 주워왔냐 그걸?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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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?